고인물 낚시 오늘 출조를 한번 해봅니다. 집에 방충망 설치를 하나 한다고 오셨네. 그거 설치를 맡겨놓고 우리는 낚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잔디도 깎고 바쁜데 또 가서 출조를 고기를 잡아와서 회 먹으면서 또 다른 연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휴, 멀리서 오셨네. 그럼 오늘 못 잡으면 안 되겠네요. 예. 필히 오늘은 잡아보도록 해보죠. 지, 지금 이제 오늘이 여섯 물인가?
네, 육물입니다.
예, 여섯 물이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간조의 들물 시작이기 때문에 오늘 저녁 일곱 시까지 한번 해보는 겁니다. 현재 시간은 어, 한 시 좀 넘었죠. 한 시 됐습니까? 그 정도.
음, 한 시간이 안 됐네요.
음, 시간을 보겠습니다. 아, 딱 한 시네. 열두 시 오십팔 분. 예. 이제 들물이니까 그 들물 물때 보러 오늘 한번 나가봅니다. 오늘 울산하고 진주에서 오신 분들과 함께 재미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해 주세요. 고인물 낚시입니다. 보니 차량이 세 대가 서 있네요. 그래서 용바위를 패스하고 놀이터로 갑니다. 고인물의 놀이터에 가서 한번 또 해보는데, 고인물 놀이터에 또 몇 분이 와 계신지. 현재 이제 간조 시간이기 때문에 아침에 온 사람들은 집에 가야 되는데 계속 버티기 저녁까지 하면 대단한 체력인데 한번 기대해 보면서 가보겠습니다. 빈자리가 있을 걸로 보고, 망원경으로 보니까 자리가 있는 것 같던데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시야에 아주 확실하게 사람이 있다 없다 이게 표시가 잘 안 돼요. 많이 와 있습니다. 차가 총 다섯 대네요. 그래도 자리를 잡으러 한번 가봅니다. 차량을 보니까 이곳에 자주 오시는 분이 자리를 지금 잡고 있는 듯 합니다. 가서 몇 시까지 하실 건지 양해를 구해보고, 너무 시간이 안 맞으면 옆으로 좀 가서 장소 조금 변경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낚시 하신 지 이제 삼 개월 되셨다고? 야, 이제 입문 삼 개월 만에 제일 큰 고기는 어떤 거 잡, 몇, 몇, 몇 센치 잡아봤어요? 아, 놀래미 이십. 그럼 오늘은 이제 뱅에 삼십짜리를 한번 노려보지 뭐. 예, 좋아요. 뱅에 삼십짜리를 낚시 입문 삼 개월 만에 뱅에 삼십짜리 잡으면 끄집어 올릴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우리는 뜰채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생존 낚시입니다. 생존 낚시. 제가 뜰채 갖고 다녔는데 뜰채 갖고 갈 때마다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제가 뜰채를 안 들고 다닙니다.
저희 그래서 안 샀어요.
예, 전 있어도 안 갖고 다녀요. 그냥 막 드롭봉 하든지 막. 근데 해보니까 사십 센티미터 가까이까지는 드롭봉이 가능하거든. 그 이상 되면 어려워도 사자 딱 되면 사십 정도까지는 돼요. 그 이상 되면 좀 어려워. 조심히 내려오세요. 다 왔지요? 예, 여기가 이게 뭔지 알죠? 이거 응, 제가 그, 제가 육이오 때 여기서 보초 쓰던 자리. 음, 믿으실런가 모르겠네. <laughs> 나이도 몇 살 안 됐는데. <laughs> 제가 <laughs> 차 그 세워놓으신 분이 어디로, 다른 데로 가셨네. 그쪽 차를 세워놓고 일로 가셨나 보네. 자, 여기 딱 됐습니다. 이제 내려오세요. 낚시하는 사람들 없습니다. 이제 우리들의 시간이니까 멋지게 장소를 선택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밑으로 내려오세요. 자, 연령층이 평균 육십 대 정도 되거든. 오십 대 중후반, 육십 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오늘 젊으신 분들 오늘 역사적인 일이라 오늘 여기서 잡습니다. 여기가 제 놀이터 명포인트입니다. 저기 저, 저 풀었는데 저 집어넣어서 이, 이 모래 걸리는 건 염려하지 말고 그냥 빨리 당겨 올리면 돼요.
네, 세워서.
그래서 저 지역하고 요 지역 저 몰 바깥에까지 던질 거니까 네. 그렇게 한번 낚시를. 그리고 이제 지금 간조에 들물이 이제 시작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섯 시간은 좋게 네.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준비하세요. 자, 지금부터 고인물 낚시가 이제 낚시 준비를 하고, 진주하고 저 울산에서 오신 분하고, 어우, 직업도 대단하십니다. 박사님하고 오늘 힐링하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고인물 낚시입니다. 이제 낚시 오셨다가 고기를 별로 못 잡으시고 다음날 낚시 가려고 했었는데 뭐 바로 집으로 가는 바람에 밑밥을 이렇게 놓고 갔습니다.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걸로 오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에, 어느 정도 만들어주고 벌써 삼십 분이 넘게 흘렀습니다. 자, 밑밥을 잔뜩 줬습니다. 한 열 번 정도 뿌린 것 같으네요. 이제 들물이 시작됐기 때문에 고기를 불러 모으기 위해서 잔뜩 주고 또 나머지 정리를 좀 해보고 낚시하겠습니다. 자, 구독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목줄지를 선물로 딱 드리겠습니다. 한 개씩. <laughs> 한 개씩. 나도 한 개 쓰고. 오늘 십칠 점 사 도 현재 수온 좋아요. 지금 북동풍이 육 정도 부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지금 한 사 정도 될 것 같아요, 현재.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지금 들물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들물 약 삼십 분 넘었어요. 약간 북동풍이 부는데 낚시하기는 좋네요. 해도 그렇게 뜨지 않고 물 색깔이 조금 흐리고 하니까, 해도 없고 물 색깔이 흐리니까 자리돔의 반응을 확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직 자리돔이 그렇게 많이 오질 않았어요. 한 1시간은 밑밥만 주는 거라 이 고기 잡, 벵에돔 잡는 게 쉬운 게 아니라 이제 자리돔이 많이 왔네.
좋았어, 이제. 어우, 그렇지. 보지 말고 던지비. 그렇지. 괜히 그 본다고 되는 게 아니라 더 저쪽으로 많이 던져가지고 바람이 불기 때문에 줄 감지마, 감지마. 그 정도 됐어. 그래서 우측으로 조금만 더 던지면은 같이 그쪽으로 하면 줄 휘음새가 없도록 우측으로 조금 더 던져버리면 돼. 이걸 여러 번, 여러 번 해요. 이거를 묻혔다가 놓고 새로 묻히고 이렇게 여러 번 해요. 따닥따닥 이렇게 여러 번 해가지고 딱 뭉쳐지면은 탁 던지면 돼요. 한 번에 딱 하려니까 흐트러지거든. 압이 안 가해져서. 희한하네. 모래 안 걸리고 나오는 게 대단한 실력인데. <laughs> 그, 저, 조금 더 위로 올리세요. 저거 간격이 사십 센티미터 정도만 하면 돼요. 저렇게 길면은 휘청휘청 돼요. 그 막 휘청대고 막 그래. 그래서 간격을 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맞춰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 아, 좋아. 제가 저를 왜 멀리 던냐면요, 자리돔이 여기서 가서 저거 먹어버리거든. 내 미끼를. 그 자리돔 못 먹는 데까지 던지는 거예요. 벵에돔이 있으면 올라오면서 저걸 먹고 돌아가거든. 박사님, 물이 이게 다 같은 똑같은 물 온도가 아니에요. 한류, 난류가 있어요. 그래서 난류가 와야 고기가 잡히는 거거든. 뭔지 알죠? 이렇게 물군이 다르다고. 이렇게 따뜻한 물군이 있고 찬 물군이 있어요. 이게 안 섞입니다. 그래서 따뜻한 물이 딱 올 때 고기가 폭발적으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다림이 필요한 기라. 그 물이 올 때까지. 그러니까 새우, 밑밥 계속 주면서 고기들을 흥분시키고 이제 막 하다가 따뜻한 물군이 싹 지나갈 때에 그때 고기가 막 물어요. 그 사람들이 이제 기다리지를 못하는 거지. 뭐 찬물이 계속 와버리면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아요. 고기 입을 안 여는데 뭐. 그 따뜻한 물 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야, 자리돔이 저 멀리까지 나가보네요. 애로사항이 아직 있습니다. 이제 자리돔이 멀리까지 안 나가네요. 딱 살, 이 새우가 살아오면은 이제 그런 거를 확인하는 거죠. 그 다음에 새우를 이렇게 만져보면 수온 이런 걸 느끼면서 이제 낚시를 할 때 계속 검토를 해야 돼요. 수온이 그렇게 낮질 않네. 괜찮은데 수온이 좀. 발 앞에 항상 요 자리돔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자리돔을 항상 밑밥 뿌리기 전에 먼저 발 앞에 한번 딱 뿌리고 딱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자리돔들이 와서 먼저 반응을 하고, 저 밑밥에 지금 시커멓게 갔잖아요. 저 자리, 에? 저 멀리 저 시커멓네. 전부 자리돔이거든. 그래 되면은 고기 오늘 못 잡는다는 얘기라. 그래서 시간 타이밍이 아직 안 됐다는 얘기예요. 기다림. 낚시는 세월을 기다려야 돼. 이게 똑같은 패턴으로 낚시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자리돔 움직임이 내가 평상시 보던 거와 다른 어떤 환경이 나타나요. 그러면 그게 고기가 왔다는 확인이거든. 그래서 발 앞에 항상 밑밥을 줘보면은 쟤들이 저렇게 막 돌아다닌다고. 지금은 어느 순간에 저게 없어져요. 한 마리도 안 보여.
그러면 큰 고기가 왔다고 알려주는 거거든. 그 다음에 이제 물 맑을 때는 쟤들이 도망온다고 이, 이 바위 밑으로 싹 도망와요. 일자로 서갖고 막 쫙 들어와요. 그게 눈으로 보이거든. 지금 오늘 물이 약간 흐린데, 그래 되면 바깥에 큰 고기가 온 거라. 그러면 던지면 백발백중이에요. 고기가 왔다는 얘기라. 그런 거를 이제 낚시하면서 이제 확인하면서 하는 게 재미가 있어요. 그냥 계속 고기 잡는다고 걷다가 밑밥 주는 게 문제가 아니고, 자리돔 움직이는 걸 봐가면서 이렇게 딱 하면 재밌어요. 우린 자리돔 가도 못하게 멀리 던지는데도 불구하고 자리돔이 저까지 나가고 있으니 <laughs> 좀 있으면 이제 못 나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어휴, 너무 멀리 던졌네. 에이. 이제 큰 고기가 오면 저렇게 자리돔 있다가 발 앞으로 싹 도망옵니다. 그런 거를 이제 보면 재밌어요. 고기가 안 잡히다가 집에 갈 때 되면 잡히거든. 어두워 가지고 이제 갈라면 막 시급하는 기라. 언젠간 잡힐 겁니다. 어, 입질하네, 입질해. 언젠간 잡힐 거예요. 이제 조만간에 잡힐 거예요. 좋았어. 입질이 점점 힘이 세지는데. 자, 현재 시간은 어떻게 되냐 보자. 세 시 십사 분. 아직도 네 시간 낚시를 더 해야 되니까 천천히 하세요. 낚시 질리도록 해야 되는 게야. 쭉 빨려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아니, 그러면 안 돼. 들어갈 때 줄을 견제해서 위로 들려, 들어, 줄 들어봐봐. 줄을 들어서, 줄을 높이 들어, 높이 들어. 들어서 저걸 넘겨서, 그렇지. 히, 일자로 맞춰, 일자로 될 수 있으면. 그렇지. 그렇게 감어, 빨리 감어. 그래도 들어갔을 때 챔질이 가능하지. 줄이 쳐져 있으면 챔질이 안 되거든. 오, 좋아. 저 기다려, 기다려. 저게 나오면 끝난 거래. 자리돔이라는 것은 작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게 활성도가 높아진다는 얘기라, 이제 자꾸. 한 번 움직였으면 미끼 없어. 그건 가, 걷어야 돼. 게임 상황 끝난 거야. 잡았다. 카메라를 끄고 잡았다 했네. 이런 대장. 아유, 거꾸로 하고 있어. 아유, 아유, 아유. 자, 이제 입질이 이제 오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잡으면 바짝 잡아서 오늘 그 횟거리를 한번 준비해 봅시다. 아이고, 뱅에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뱅에의 활성도가 조금씩 높아질 걸로 보이고, 오늘 목표는 열 마리 정도는 잡아야지 오늘 오신 분들 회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점점 멀, 멀어집니다. 아, 좋아요, 좋아. 그리고 밑밥을 이제 거기다 딱 맞춰야 돼. 그걸 잘해야 돼. 딱 대를 세우고, 대를 세우고, 천천히 대를 세우고, 대를 세우고. 오케이. 이야, 더 감어, 더 감어, 더 감어. 아, 더 감어. 아, 대, 대, 스톱. 그만, 그만, 그만. 들어, 들어, 들어. 너무 감았다. 들어, 들어, 대를 들어. 대를 들어, 그냥. 오케이.
와. 잡아주라.
잡았어, 잡았어.
아, 기회가 좀.
예, 또, 줄, 줄 놔주고 이제 살짝.
안 돼.
아, <laughs> 저 인상 봐라. 저, <laughs> 저 인상 봐라. 어. 아이고, 저 인상 봐라. <laughs> 아니, 아니 인상이, 아니 그거 떨어뜨렸다고 표현이 그렇게 하면 어떻게. 아유 나, 아이고 배꼽이야. 아따 수심을 낮게 걸렸네. 벤치가 걸리노. 아, 수심을 낮게 했더만 벤치가 걸리네. 에이, 아름답게 생겼습니다. 너무 작습니다. 오후 다섯 시 반이 다 됐습니다. 다섯 시 반인데 아직 뱅에 입질이 없습니다. 오늘 두 마리밖에 현재 구경을 못하고 있고, 자리돔이 아직도 저렇게 활개를 치고 있네요. 어, 일곱 시 이십 분인데 아직도 낚시를 할 수 있네요. 그런데 고기가 지금 전혀 안 잡히고 있습니다. 오늘 회를 먹는데 지장이 있게 생겼습니다. 저녁이 되면 자리돔들이 좀, 어, 잠자러 가고 해야 되는데 잠도 안 자고 먹이 활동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한 두 번만 던지고 이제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우와, 오, 친다 쳐. 요, 요, 요. 오케이. 자, 어이. 어이샤. 회거리 한 마리 잡았어. 와, 안 된다, 안 된다 했더니만 이게 집에 갈라 하니까 잡히네. 어두워지는데 한 번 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다. 아휴, 오늘 애간장을 태워. 아휴, 철수합니다. 오늘 조과는 뱅에 세 마리, 독가시치, 올해 들어 처음 독가시치가 잡혔네요. 독가시치 한 마리, 잡고기 몇 마리, 이렇게 해서 오늘 회거리를 한번 준비했습니다. 많이 잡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이제 가서 회를 또 먹으면서 내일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작전 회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인물 낚시는 계속됩니다. 수고했습니다. 올라오는 길에 랜턴을 안 켜고 살살 오니까 반딧불이 많습니다. 반짝반짝. 카메라에 찍힐라나 모르겠네요. 청정 해역에 반딧불들이 반짝반짝합니다. 어, 아주 깨끗한 아름다운 거제도입니다. 개체수가 많네. 여기저기 막 있어. 반딧불이 반짝반짝해. 그래서 어. 오.